쎈 수학상 칠십구 번 보겠습니다. 루트 이천이십일 더하기 이천이십의 세제곱 빼기 루트 이천이십일 빼기 이천이십의 세제곱 나누기 이천이십의 일의 자리 숫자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인데요. 자, 먼저 뭐 발음하기도 굉장히 불편하죠, 그죠? 그래서 루트 이천이십일 더하기 루트 아, 아 이천이십을 이천이십을 large x로 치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루트 이천이십일 빼기 이천이십을 large y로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식을 한번 적어보면 이천이십분의 x 세제곱 빼기 y, y 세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것은 그럼 이것은 다시 보면 x 빼기 y의 세제곱, 그죠? 더하기 삼 엑스와이의 x 빼기 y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지금 x가 굉장히 길어요. 그죠? 아무리 곱셈공식 변형으로 썼다고 할지라도 x를 그냥 집어넣는 건 굉장히 불편해 보입니다. 그래서 x와 y 이 둘을 이용해서 먼저 x 빼기 y를 자, 밖에서 계산을 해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x 빼기 y랑 x 곱하기 y, 그죠? 자, 그러면 x 빼기 y는 자, 이 두 식을 바로 빼도 될까요? 이렇게 살짝 살짝 빼면 없어지죠. 자, 루트 루트 없어지고 이천이십만 두 개 남죠. 그래서, 그래서 이천이십 곱하기 이, 그래서 사천사십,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어, x 곱하기 y도 우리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x 곱하기 y. 자, 이번에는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자, 곱하기해서 자, x 빼기 y 아래쪽에 적어줄게요. x 곱하기 y는 어, 합차의 곱이죠. 그죠? 합차의 곱이니까 제곱에, 제곱에, 어, 제곱에 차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분의, 그죠? X 빼기 y는 사천사십이죠. 그래서 사천사십의 세제곱, 그죠? 자, 더하기 삼 엑스와이. 엑스와이가 굉장히 불편하게 생겼네요. 자, 엑스와이 이천이십일 빼기 이천이십의 제곱 이렇게 되죠. 자, 곱하기 x 빼기 y는 사천사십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사천사십을 묶어 보겠습니다. 사천사십 맞나요? 그러면 사천사십의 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어, 삼 곱하기 이천이십일 빼기 이천이십의 제곱 요렇게 됐죠. 그죠? 자, 그리고 그리고 자, 나누기 아, 이천이십. 그죠? 자, 약분하면 이네요. 자, 이까지 해놓고 나서 우리는 일의 자릿수만 구하면 되니까 어, 아주 정성스럽게 일의 자릿수만 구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사천사십, 사십의 일의 자릿수는 영이죠. 그죠? 영을 두 번 곱해봐야 영이죠. 그죠? 자, 더하기 삼 곱하기 자, 어, 여기서 일의 자릿수는 일이죠. 그죠? 자, 이천이십의 제곱에서 제곱인데 영을 두 번 곱해봐야 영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정성스럽게 구한 일의 자릿수는 숫자는 삼이 되겠죠. 그죠? 자, 계산하면 삼이 나오죠. 앞에 곱하기 이가 있으니까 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